나는 방패 용사. 방패 하나만 있으면 모든 적들을 물리칠 수 있어. 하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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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짜.
나는 방패공주. 날카로운 검은 필요 없어. 방패만 있으면 모두 지킬 수 있지.
경또야, 여기 앞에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온 병사들이 있어. 이 방패로 적들을 물리치자. 하이차 하이차.
좋았어. 같이 가자, 민뚜야. 적들을 같이 물리치러 가자.
가자! 야! 비켜!
팍팍팍팍 팍. 켜! 아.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아. 적들이 너무 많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들의 힘으로는 지금 부족한가봐, 경또야.
우리 힘이 너무 약해.
힘을 길러야겠어. 아, 짜짜짜짜짜. 여기 있는 꼭두각시 인형을 공격하면 이렇게 힘이 강해지지.
예!
아, 짜짜짜짜짜짜짜.
팍팍팍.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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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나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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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뚜시 뚜시.
아, 강해지겠어. 아, 벌써 1000이 넘었어. 이 정도면 한번 해볼만 하겠는데.
휴, 세졌다.
가자. 아까랑 다를 것이야. 간다! 비켜!
팍팍팍팍.
빡빡빡빡빡빡빡빡. 오, 우리 엄청 강해졌어. 비켜!
오!
오, 새로운 방패가 생겼어. 아니!
아.
방패가 새로운 게 생겼어.
와, 골드 방패.
이게 적들을 많이 물리치면은 더 강력한 방패를 이렇게 장착할 수 있나봐.
더 강해졌다.
잠깐, 그리고 여기 보면은 트로피가 생겼는데 우리 펫 좀 뽑자.
좋아.
기본 펫. 일단은 원래 이런 게임은 3마리까지 뽑아줘야 된다고요. 고양이. 고양이. 아니, 고양이만 나오는데 잠깐만요.
난 다 닭이다.
오리. 오리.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오리 3마리?
아니, 이럴 수가.
일단은 제일 좋은 걸로 장착됐어. 고양이 1.2배. 아, 강해질 거야.
뚜시 뚜시 뚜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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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팍팍팍팍팍팍팍.
아니 뭐야, 새로운 clicker 잠금 해제. 무조건 장착.
장착.
아, 강해지겠어.
뚜시 뚜시.
아니 벌써 나 2K가 돼버렸어, 경또야.
나도 곧 2K다.
자, 다시 한번 적들을 물리치러 가자.
가자!
아까보다 2배가 강해졌다고. 덤벼!
비켜!
비켜! 와! 비켜! 비켜!
팍!
아!
아.
아니 이럴 수가. 힘을 도대체 언제까지 길러야 되는 거야?
다시 훈련하자.
뚜시 뚜시 뚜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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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laughs> 무한 반복이야. 뚜시 뚜시 뚜시.
팍팍팍.
힘을 내라. 일단은 10K까지 가자, 경또야.
가자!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좋았어. 10K 완료.
휴!
엄청 강해졌어. 아니 10K가 되니까 옆에 있는 거 공격할 수 있어.
그렇네.
얘는 힘을 20% 더 준대.
팍팍팍. 팍팍팍팍.
약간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의 힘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적들한테 한번 실험해봐야겠어.
빨리 열어!
문 열어!
팍팍.
가자! 빡빡빡빡빡빡빡빡.
비켜!
비켜! <laughs> 이거 완전 재밌네. 비켜! 오!
오! 더 앞으로 간다.
방패도 바뀌었어. 아, 아니!
아!
아니, 이렇게 강력한 적들이 많을 줄이야.
아니.
경또야, 지금 트로피가 엄청 많이 생겼는데 이제 400짜리 트로피 이거 펫으로 바꾸자.
좋아.
뭐야, 에픽. 아니 뭐야, 드문. 제일 좋은 거 30%. 아니구나, 에픽 10%짜리 뽑혔어. 나 운 완전 좋아.
아니, 이럴 수가.
한 번 더. 좋아, 3마리 장착해주세요. 가장 제일 좋은 거 장착. 2.1배 엄청나게 좋은 펫들이 장착됐군.
부럽군.
자, 이제 훈련을 또 가볼까요?
갑시다.
이거 무한 반복입니다. 그리고 선물도 받아주세요. 다 받아줘. 어? 뭐야, 새로운 펫이 나타났는데?
보쿠펫.
잠깐만, 복구펫. 아니, 3.8배 완전 좋은데?
와, 이거 완전 좋아.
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적들을 많이 물리치면 물리칠수록 이렇게 멋있는 방패를 얻을 수 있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 이 게임에 들어와서 꼭 하세요. 아자자자자, 빡빡빡빡빡빡빡빡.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좋았어, 벌써 30K. 아까보다 3배가 강해졌어, 경또야.
휴!
또다시 적들을 물리치러 가볼까?
가자!
아니, 이놈의 적들은 왜 이렇게 끝이 없이 나타나는 거야?
<laughs> 공격!
공격! 야! 와! <laughs> 와!
두 번째 왕!
방패! 아, 아니!
아.
방패 엄청난 걸 얻었어. 눈이 달려져 있는데?
악마의 검인가?
악마의 검? 아니요, 악마의 방패예요, 이거는.
<laughs> 이거 엄청 멋있다.
<laughs> 오! 우리 트로피 많이 모여가지고 이제 4K짜리 트로피 하나 얻을 수 있어.
뽑아봅시다.
하나 열어봅시다. 희귀 등급 얼마나 좋은지 볼까요? 오, 2.5배 점점 더 좋은 펫들이 장착되고 있군. 아주 좋아.
오!
여기 문 열리자마자 바로 갈 건데 일단 훈련을 좀 더 해볼까?
연습하고 있자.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빠바바바.
이제는 힘이 60K까지 됐지. 아까의 2배다. 비켜!
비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다들 비켜! 너도 비켜! 아까 여기서 과연! 아니!
아!
도대체 힘이 얼마나 부족한 거야?
아니.
일단은 트로피 얻었으니까 이걸로 또 뽑아볼게요. 희귀 등급! 희귀 등급! 제일 좋은 거 장착! 바로 또 훈련에 들어간다.
<laughs> 이거 같은 거 반복한다.
<laughs> 근데 경또야, 우리 좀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서 게임 패스권 하나를 구매해야 될 것 같아.
그래?
펫 슬롯을 늘릴 수 있는 펫 슬롯 플러스 10 이거를 구매해보자.
펫을 더 많이 장착할 수 있네?
총 10마리까지 장착이 더 가능하대요. 로벅스가 무시무시하지만 강력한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선 이걸 꼭 구매해야 돼. 아까 있던 모든 펫들을 장착! 와!
아니!
잠깐, 이러면은 훈련하면 얼마나 강해질까?
펫 엄청 많아.
와, 경또야 엄청 빨리 올라가. 이거 뭐야?
와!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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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팍팍팍팍.
펫이 엄청 많아졌어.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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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오, 150K가 되니까 옆에 있는 허수아비를 공격할 수 있게 됐어.
이제 허수아비 너 차례야. 팍팍팍팍.
30% 올려준대. 잠깐, 우리 엄청 강해졌으니까 한번 가볼까?
가자.
모든 적들을 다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펫으로 물리칠 수 있어.
<laughs> 가자!
팍팍.
와!
가자!
간다. 오, <laughs> 오, 세 번째.
세 번째 왕.
아니, 얘네 상대가 안 되잖아. 아니, 이럴 수가.
아깝다.
이렇게 펫이 많은데도 적들을 다 못 물리치다니. 잠깐 펫을 더 구매해야겠어.
<laughs>
구매. 오, 에픽 등급 피안타.
구매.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거 많이 나오는군. 좋았어. 다 장착해버려. 제일 좋은 걸로. 다시 훈련에 들어가겠습니다. 경또.
갑시다.
뭐야 이거 50%짜리가 있는데 이건 VIP라고? 아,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예요. 어쩔 수 없어요. 구매! 아, 강력한 적들이 계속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걸 쳐야 돼. 아, 진짜.
팍팍팍.
와, 잠깐 올라가는 게 보통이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쭉쭉 오르는데?
경또야, 이제 가도 되겠는데?
뭐야, 벌써?
뭐 한 것도 없는데 바로 두 배가 강해졌어. 자, 왕을 물리치러 가겠습니다.
가자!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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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가자! 과연 왕까지 닿을 수 있을 것인가? 비켜! 저기 왕이 있다.
보이는군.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왔다!
뭘 던지는데? 아야! 안돼! 아.
잠깐!
<laughs> 아니, 저 녀석 돌멩이를 던졌어.
아.
나쁜 녀석.
비겁한 방법을 쓰다니.
힘을 더 기르자. 이 나쁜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나쁜 녀석.
<laughs> 아니, 돌멩이를 던질지는 꿈에도 몰랐네.
빡빡빡빡빡. 돌멩이 너무 아팠어.
박박박박박박박. 경또야, 그리고 여기 25K짜리 트로피가 있으면은 펫을 한 마리 뽑을 수 있대. 제일 좋은 거.
에픽알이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전설 등급 나왔어.
아니, 이럴 수가.
15%. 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아니,
아니, 무려 곱하기 4배? 아하, 이제 왕을 물리치러 가볼까요?
부럽다.
아니, 근데 저보다 힘이 더 센데요, 경또. <laughs> 자, 이제 왕을 물리치러 가겠습니다.
가자!
야!
캬!
다 비켜! 뭐야? 아, 이거 시간이.
아!
아, 여기서 기다리죠. 어허허.
저는 훈련하고 있겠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마우스 클릭해도 훈련이 돼요. 아, 진짜.
빡빡빡빡빡빡빡빡빡.
뒤처질 수 없지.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빡빡빡빡빡빡빡빡빡.
우리 왕국에 쳐들어온 나쁜 병사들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
가자!
가자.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빡빡.
아! <laughs> 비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돌멩이 집어던져도 안 아파. 아야.
아!
와!
어!
오, 새로운 곳이 열렸어. 볼케이노?
화산월드.
아니, 더 강력한 병사들이 있었잖아.
너무 세 보이는데?
비켜! 아, 이럴 수가. 세 마리도 못 물리치네?
아.
아니, 이럴 수가. 안 되겠다, 경또야. 바로 VIP 공격. 빡빡빡빡빡빡.
<laughs>
여기는 150%나 준대.
빡빡빡빡빡빡.
와, 올라가는 거 보통이 아닌데?
좋았어. 펫이 많다 보니까 잠깐 쳤는데 벌써 3M이 돼버렸어.
벌써?
이 정도면은 해볼만 하지. 적들이 더 강해졌지만 무섭지 않아!
예!
아니 이럴 수가. 첫 번째 보스도 못 물리치다니 이게 말이 안 돼.
아! 강력한 걸 너무?
약간 강력한 여기 트로피가 있다. 250K짜리 트로피 하나 구매해볼게. 오, 에픽 등급. 잠깐 얼마나 좋은가? <gasps> 곱하기 11배?
우와!
와, 엄청나게 좋은 펫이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훈련해야 되나봐.
훈련하고 펫 뽑고.
근데 경또야 안 되겠어. 여기 있는 펫 슬롯짜리 플러스 5 이것도 구매해야겠어.
그럼 펫이 몇 마리야?
<laughs> 나도 모르겠어. 일단은 최대한 많이 장착해야겠습니다. 자, 구매 완료!
구매 완료.
장착하지 못했던 펫들 다 장착해!
아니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방패 게임이 아니에요. 또린이 여러분들, 펫군단 게임입니다.
<laughs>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어 뭐야, 방패가 지금 봤어. 방패 엄청 멋있는데.
어.
빡빡빡빡빡빡빡. 선물이 왔어. 해제 악마의 도미누스 펫을 공짜로 준대. 아니 이건 얼마나 좋을까? 오, 곱하기 5배짜리 펫을 공짜로 줬네.
와, 두 번째로 세다.
경또야 빨리 훈련을 해.
빠빠빠빠빠빠빠빠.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훈련이 답이야.
다다다다다다다. 좋았어. 이 정도면 첫 번째 보스 물리칠 수 있지 않을까?
가자.
첫 번째 보스를 물리치고 더 좋은 방패를 얻는 거야. 간다! 비켜!
과연.
아야, 첫 번째 보스!
야!
좋았어. 와, 방패 엄청 멋있어.
아, 아니 저기.
아니 <laughs> 저 녀석 방금 우리 물리치고 춤추는 거 봤어?
아네, 자존심 상해요.
아, <laughs> 더 좋은 펫이 필요해.
<laughs>
여기 250K짜리 두 마리 더 뽑아. 좋았어. 다시 장착하고 또 훈련을 한다. 무한 훈련. 공격해! 빡빡빡빡빡빡빡빡. 와, 뭐야 이거. 방패에서 이거 용암이 나와.
우와.
와, 이거 적들을 다 물리쳐야겠어. 이거 방패를 수집해야겠다. 우와, 이제 엄청 강해졌다. 적들을 또 물리치러 가볼까요?
갑시다.
벌써 30M이야. 어허허. 아, 비켜!
비켜.
빡빡빡빡빡빡. 두 번째도 이제 별거 아니겠지? 과연! 아, 두 번째 보스까지. 아니!
너무 강하다.
안 되겠어, 경또야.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펫 4마리 플러스.
밑에야, 어디까지 구매하는 거야?
적들을 다 물리칠 거야. 그리고 이거를 구매하면은 경또야 공짜 펫을 하나 준대.
어?
이렇게 패스권 3개를 구매하면 메가 TV pet을 하나 준대요.
내가 TV 펫?
이거 준 건가? 뭐지? 펫이 생겼는지 볼까? 오, 21배짜리가 하나 생겼어.
우와!
아니 뭐야, 메가TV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엄청 강력해 보인다.
여기 메가TV가 있지만 민또 경또 TV를 봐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더 좋은 펫을 일단 구매해야 돼. 아, 구매! 트로피 다 여기다 써야 돼. 자, 제일 좋은 펫을 장착하고 또다시 훈련에 들어갑니다.
휴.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와, 이제 올라가는 게 보통이 아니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더 강해졌다.
경또야, 펫들 봐봐, 펫 <laughs> 엄청 많아.
<laughs> 팬 엄청 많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게임이야? 비켜! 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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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모든 펫들을 여기 있는 용암 펫으로 바꾼 다음에 지금 훈련을 하니까 엄청 많이 오르고 있어. 뚜시 뚜시 뚜시.
용암 군단이야.
경또야, 이제 쳐들어가 볼까?
가자.
어허허. 두 번째 보스까지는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당연하지.
가자! 비켜!
가자.
와!
너희들은 비켜.
자, 두 번째 과연! 두 번째 보스가 엄청 강력하다고.
오. 아.
아니 뭐야. 아니 이렇게까지 올렸는데 말도 안 돼.
한 명만 했으면 되는데.
어쩔 수 없다. 투쿤이다. 250M까지 올리겠어. 야! 아! 250M까지 올렸다. 우후, 이제 우리를 막을 수 있는 적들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
가자. 아이 뭐야, 가려고 했는데 이게 막혀있네. 문 열어!
<laughs>
아, 간다. 이번에 무조건 두 번째 보스까지 물리치는 거야.
가자.
비켜! 뭐야 뭐야. 아 진짜. 비켜!
과연.
두 번째 보스! 말도 안 돼. 이렇게 강력하다고?
아니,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지. 더 좋은 펫을 뽑을 수밖에. 외계인!
<laughs>
<laughs> 별의별 펫이 다 나오는데? 오, 근데 펫들이 확실히 점점 더 좋아지니까 금방 또 강해질 수 있을 거야, 경또야.
좋아.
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laughs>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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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이제 500M이야, 경또야.
휴.
이번엔 무조건 물리친다. 아니 이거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것인가. 아하.
이거 자존심 이상하는군.
<laughs> 가자! 새로운 방패를 얻으러. 두 번째 보스 나와!
가자.
두 번째. 과연! 좋았어!
오!
와! 방패! 아니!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이 게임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아주 강한 녀석들이 많아요.
저희만의 힘으로는 저기 있는 나쁜 병사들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이 게임 들어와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주 재밌어요. 뚜시 뚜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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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